명절에 자식을 못 오게 하는 건 엄마밖에 없으실 것 같네요. 전에도 말했지만 이제는 명절에도 음식 안 하고 싶어. 몇 날 며칠 힘들고 내내 밥 차리고 치우고 이제 좀 그만하자. 그냥 하시는 말인 줄 알았죠. 그냥 하는 말이 어디 있어. 너희도 내가 가면 불편하잖아. 나도 그래. 자식도 집 떠나면 손님인데 매번 그렇게 떠들썩하게 손님 맞는 게 쉽겠어. 그래도 명절에도 안 모이는 가족이 어디 있어요. 저희는 그러면 앞으로 어딜까요? 그래도 집이라고 찾아오는 건데. 오늘 이야기 속 주인공은 육십육 세 구지순 씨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자식들에 관한 이야기이죠. 구 씨의 주변만 보아도 다들 자식이 오는 것은 늘 반갑고 때로는 자식집에 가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또 자식이 결혼하면 다 남이라며 욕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구 씨는 달랐습니다. 모든 게 다 지긋지긋했습니다. 시집을 보면 밥 한 번 먹고 가는 게 아니라 마치 식량 창고를 비우고 가는 듯했고 뭐든지 받으려고만 하는 자식들. 그런 자식들이 집에 오면 뒤치다꺼리하는 게 너무나 싫었습니다. 결국 구 씨는 원룸으로 이사까지 했습니다. 그런 구 씨를 보며 자식들은 혀를 끌끌 찼습니다. 이런 효자들 어디 있냐고요. 엄마가 좀 이상하신 거예요. 남들은 다들 자식들만 목이 빠져라 기다린다는데 자식들의 이런 반응에도 구 씨는 확고했습니다. 자식들이 부모의 방문을 귀찮고 불편해하는 것처럼 부모도 자식들의 방문이 꺼려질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지금 구 씨의 심정이었죠. 물론 아무 이유 없이 자식들의 방문을 꺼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식들이 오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대접만 받으려드는 그 태도가 지겨웠던 겁니다. 그 모든 짐은 온전히 구 씨의 몫이었고 오히려 자식들은 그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듯했습니다. 구 씨에게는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식들을 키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던 시절 외식 한 번 제대로 하지 못하고 오로지 집밥으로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 씨의 인생은 언제나 밥과 함께했습니다. 밥을 차리고 치우고 또 차리고 치우는 끝없는 반복. 아들, 딸은 결혼할 때까지도 독립하지 않고 집에서 살았기에 그 수발은 온전히 구 씨의 몫이었습니다. 자식들이 결혼하고 나서도 그리고 남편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도 구 씨의 삶은 그저 밥으로 점철된 일상이었습니다. 그랬던 구 씨도 이제는 지쳤습니다. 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진저리가 처질 만큼 지겨웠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자식들이 집에 찾아올 때면 구 씨는 또다시 밥상을 차려야 했습니다. 구 씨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줄곧 혼자 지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면 놀랄 정도로 단출한 생활이었죠. 밥도 하루에 두 끼만 먹었고 반찬도 두세 가지면 충분했습니다.
밥은 냉동에 두었다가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었는데 남들 눈에는 궁상맞아 보일 수 있었지만 구씨에게는 가장 편한 삶이었습니다. 그런 주말 아침 구씨는 아침 겸 점심을 먹기 위해 냉장고에서 반찬통 두 개를 꺼냈습니다. 어제 먹다 남긴 반찬이었는데 한 번 더 먹고 치울 생각이었죠. 냉동실에서 얼려둔 밥도 꺼내 전자레인지에 넣으려는 찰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엄마, 오늘 점심에 좀 갈게. 왜? 저녁에 갑자기 약속이 생겨서 애들 좀 맡기게. 서영이 봐줄 수 있지. 둘째 딸 김정우는 세 살배기 딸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어린아이를 데리고 모임에 가는 게 번거로워서 주말마다 이렇게 구씨에게 맡기곤 했습니다. 요구는 늘 당연하다는 듯 했고 구씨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여기서 안 된다고 하면 또 징징거릴 텐데. 강서방은 같이 오니? 딸내가 올 때면 항상 사위나 며느리가 동행했기 때문에 자식들의 방문은 그리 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꼭 불편한 손님을 맞이하는 기분이 들었죠. 점심은 같이 먹자고. 서방은 닭도리탕 먹고 싶대. 엄마가 해준 거. 구씨는 알았다는 한숨 섞인 대답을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잠시 앉아있던 구씨는 꺼냈던 반찬을 다시 냉장고에 넣고 냉동밥도 도로 냉동실에 집어넣었습니다. 이제 점심시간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닭도리탕을 먹고 싶다니 닭부터 사와야겠네. 사위가 입맛이 까다로운 편이라 김치도 새로 꺼내야 했고 몇 가지 반찬도 더 있어야 할 듯했습니다. 집이 어수선해 보이니 정리할 시간도 필요했습니다. 주말 아침 쉬어야 할 시간은 물거품이 됐습니다. 두 시간 뒤 딸과 사위가 도착했을 무렵 집에는 갓 지은 밥 냄새와 닭도리탕 냄새가 그윽하게 풍겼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 냉동밥을 먹는 구씨였지만 이런 냄새가 좋다는 건 그녀도 알고 있었습니다. 밥 다 됐어. 어서 앉아. 서영이는 밥 먹였어? 집에서 먹이고 왔지. 장모님이 해주신 밥 오랜만에 먹는 것 같네요. 오랜만이라니 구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딸내가 온 건 고작 이 주 전이었으니 말이죠. 그러게요. 시어머니 편찮으셔서 주말에 시댁에 갔다 보니까. 이제 괜찮으셔? 네, 다행이요. 구씨는 두 시간 동안 쉴 새 없이 움직이며 요리를 했습니다. 밥을 차리고 간을 보고 이리저리 치우다 보니 이상하게 입맛이 떨어졌습니다. 오전에 혼자 밥을 차릴 때까지만 해도 꽤나 출출했는데 딸과 사위가 오고 나서는 이상하게 입맛이 뚝 떨어졌습니다. 딸과 사위는 구씨가 먹는지 안 먹는지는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저 둘이 어찌나 열심히 먹는지 마치 굶주렸던 사람들 같았죠. 너희는 밥 안 차려 먹어? 구씨가 물으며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딸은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습니다. 맞벌이하고 요리까지 하는 게 쉬워.
밥하는 거 너무 귀찮아. 거의 다 사먹지. 그때 딸 옆에서 손녀 서영이가 딸을 귀찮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안 먹어? 입맛이 없네. 그래, 그럼 서영이 좀 봐. 나 밥 좀 먹게. 세 살 된 손녀는 한창 뛰어다니며 에너지가 넘치는 나이였습니다. 쫓아다니며 돌보는 것만으로도 진이 빠졌습니다. 구씨는 어쩔 수 없이 서영이를 데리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딸과 사위는 그런 구씨에게 고마운 기색도 없이 식사를 마쳤고 끝내 손녀만 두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어서도 아이를 데리러 오지 않아 구씨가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더욱 황당했습니다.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힘들어. 이따 오후에 갈게. 너희 시어머니한테 맡기면 되잖아. 구씨는 한숨이 나왔습니다. 아무리 친정 엄마라지만 매번 이렇게 아이를 놓고 가버리는 딸 때문에 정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뭐 하시는데? 다 나았다며. 애는 못 봐주시나 보지. 그렇게 오전을 홀로 손녀를 돌보며 보낸 구씨. 결국 오후에야 딸과 사위가 와서 아이를 데려갔지만 또다시 밥 한 끼를 얻어먹고 돌아갔습니다. 구씨는 그런 딸 부부를 보며 씁쓸한 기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틀 동안 시간과 에너지가 소진된 기분이었죠. 하지만 딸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첫째인 아들 김종우 역시 구씨를 피곤하게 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어머니, 김장은 언제 하실 거예요? 어느 날 며느리에게 걸려온 전화. 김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벌써부터 어깨가 뻐근하고 마음이 지치는 것 같았습니다. 혼자 지내면서 김치를 많이 먹지도 않는 상황에서 자식들 때문에 아직도 매년 김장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 버거웠습니다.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김장 타령이네. 구씨는 속으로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나 올해는 그냥 김치 조금만 사다 먹으려고. 이제 김장할 체력도 없고 나 혼자 먹을 거 얼마 안 되잖니. 하지만 며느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덧붙였습니다. 저희 식구들 김치가 없어서요. 작년에도 어머니가 담가주신 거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 올해도 좀 부탁드릴게요. 구씨는 전화를 끊고 나서야 한숨을 크게 내쉬었습니다. 힘드셔서 그래요. 요즘은 다 사 먹는다더라. 에이, 올해는 제가 아빠랑 같이 가서 도와드릴게요. 아가씨한테도 연락해서 다 같이 하면 별로 안 힘들 거 아니에요. 사 먹으면 비싸기만 하고 진짜 맛없잖아요. 몇 년 전에도 사 먹자는 말을 꺼냈다가 맛이 없네. 어쩌네 불평을 한참 들었던 기억이 떠오른 구씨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이고, 알았다. 딸에게도 전화를 걸어봤지만 딸은 김치를 별로 먹지 않아서 작년에도 남았다. 며 올해는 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김장을 도우러 오지 않겠다는 뜻이기도 했죠.
딸이 도운 적이 한 번도 없으니 이번에도 다를 리 없었습니다. 결국 며느리의 성화에 못 이겨 절임 배추를 사다가 김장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당일이 되어서 며느리에게서 황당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쩌죠? 급하게 친정에 좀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구씨는 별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늘 당연하다는 듯 요구만 하던 자식들이 뭐 하나 제대로 도와준 적이 없으니 말이죠. 저녁에 들를게요. 딸도 김치가 필요 없다고 했고 구씨도 많이 할 자신이 없어서 김장은 적당히 먹을 만큼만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며느리가 찾아왔습니다. 며느리는 김장을 마친 김치의 삼분의 일을 가져가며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어머니, 괜히 저 때문에 혼자 고생하셨어요. 죄송해서 재료값 좀 넣었어요. 봉투를 열어보니 오만 원짜리 지폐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차라리 돈은 안 받아도 좋으니 김장 자체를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맛있게 먹어라. 다음 날 뜬금없이 딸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김장 맛있게 됐어? 몰라. 내 새언니는 맛있다고 하더라. 정말? 한번 먹어보자. 딸은 김치냉장고를 열고 김치통을 꺼냈습니다. 손으로 김치를 쭉 찢어 맨입으로 한 입 먹은 딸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오, 맛있네. 나도 좀 가져가야겠다. 그러더니 딱 세 포기가 들어가는 작은 김치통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를 모두 차에 실었습니다. 안 먹는다며. 그래도 있으면 먹겠지. 너희 둘 다 오지도 않고 김치만 챙겨가니 내가 사 먹자고 했는데 기어이 하자더니. 내가 그랬나? 새언니가 그랬겠지. 딸은 싱글벙글 웃으며 김치통들을 차로 옮겼습니다. 반찬 해놓은 건 없어. 없어. 갑자기 와서. 냉장고를 뒤지던 딸도 구씨가 해주는 밥이 맛있다며 오는 사위도 하고 싶지 않았던 김장을 억지로 하게 만든 아들과 며느리도 누구 하나 구씨가 정말 필요할 때는 곁에 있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가야 할 때, 오래된 가구를 내다 버릴 때, 효도관광은커녕 사소한 도움조차 자식들에게는 귀찮은 일이었습니다. 구씨는 점점 회의감이 들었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자신을 그저 밥을 차리고 반찬을 만들어주는 기계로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명절이든 생일이든 어떤 날이든 자식들이 찾아오는 것이 이제는 점점 달갑지 않았습니다. 가족끼리 다 같이 모이는 일 년에 몇 안 되는 날, 남들에겐 큰 의미가 있고 기쁜 날이겠지만 적어도 구씨에게는 두려운 날이 되어버렸습니다. 매년 자식들이 모이는 날이면 며칠을 알아놓아야 했으니까요. 옛날에는 자식들에게도 일을 시키고 며느리에게도 부탁하며 적당히 분담했지만 요즘엔 그럴 수 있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구씨는 사람들이 숟가락 하나 놓는 것도 달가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죠.
그러다 보니 명절 준비와 모든 일은 온전히 구씨 혼자 감당해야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정말 나는 오라고 말해도 오기 싫어 죽겠다는 게 눈에 보이니까 기분이 상하더라. 며느리도 그렇고 아들도 똑같아. 명절에 한 번 오는 게 그렇게 싫은가 봐. 서운해 죽겠어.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친한 이웃과 나눈 대화에서 구씨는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하지만 이웃은 다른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구씨는 이웃의 아들처럼 차라리 오고 싶지 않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힘들면 이제 오지 말라고 해. 그러면 말은 안 해도 엄청 좋아할걸. 특히 며느리는 더 그렇지. 다 부모 서운할까 봐 오는 거지. 지들도 좋아서 오는 게 아니잖아. 구씨도 사실 그런 말을 해본 적이 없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이 오겠다는데 막을 수도 없었죠. 몇 년 전 설날에도 구씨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의견을 전달했었습니다. 꼭 이렇게 다 같이 올 필요는 없어. 지우, 너는 차라리 시댁에 더 있던가. 에이, 나도 친정이 편하지. 어머님, 저는 갈 친정도 없는데요. 며느리의 말에 구씨는 얼른 화제를 돌렸습니다. 아니면 너희끼리 여행이라도 가고. 요즘엔 부모한테 안 가고 다들 여행 간다며. 그럼 엄마는 혼자잖아. 원래 혼자 사는데 명절이라고 뭐가 달라. 자식들의 반응은 희한하게도 시큰둥했습니다. 구씨는 이런 말을 하면 다들 좋아할 줄 알았는데 예상 밖의 반응이었습니다. 아니면 밖에서 만나서 외식 한번 하고 헤어지면 되잖아. 그래도 이런 때 아니면 언제 다 같이 모여서 잔치상 차리고 밥 먹겠어요. 맞아요, 장모님. 저희 맨날 배달음식 먹고 사는데 집밥 먹는 거 저는 좋은데요. 맞아. 애들도 있는데 나가서 먹으면 힘들기만 하지. 며느리와 사위 그리고 자식들 모두 사이가 나쁘지 않았던 것은 다행이라면 다행이었습니다. 하지만 구씨는 자식들과 입장이 너무 달랐습니다. 명절에 오면 고생하는 건 구씨뿐이었기 때문이죠. 참 꾸준히 와서 하루 이틀씩 자고 가는 자식들. 구씨는 굳이 오겠다는 자식들을 쫓아낼 수도 없어 매년 무슨 날만 되면 시집살이하던 며느리처럼 한숨부터 나왔습니다. 지난 명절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이 오기 전부터 청소며 준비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고 제사는 지내지 않아도 여럿이서 먹을 밥상을 차리려면 손이 이만저만 가는 게 아니었죠. 갈비찜 했어? 그래. 잡채는? 강서방 잡채 좋아하는데. 했으니까 접시에도 좀 덜어. 며느리는 투덜거리며 말했습니다. 아이 진짜 시댁에서도 일하다 왔는데 친정에서까지 내가 해야 해. 그러고는 애를 본다는 핑계로 부엌을 나가버렸습니다. 거실에서는 아들과 사위가 벌써부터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고 며느리는 방에 들어간 뒤 나오질 않았습니다. 구씨는 꼭 잔치집에 일하러 온 식모라도 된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애들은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소리를 지르고 누구 하나 구씨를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차라리 아들이나 딸만 왔다면 덜 신경 쓰였겠지만 사위나 며느리가 있으면 대충 차릴 수도 없으니 신경이 더 쓰였습니다. 이거 말고 좀 더 두꺼운 이불 없어요. 밤에 춥던데. 장롱에 있어. 솜이불 꺼내. 뭐가 뭔지 모르겠던데 어머니가 좀 꺼내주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숨 쉬듯 구씨를 부리는 자식들. 하지만 이런 자식들은 이런 행동이 구씨를 위하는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아이들이 먼저 잠들고 자식들과 사위, 며느리는 늦게까지 술자리를 이어갔습니다. 구씨는 피곤해 먼저 잠자리에 들었지만 새벽 두 시쯤 문득 잠에서 깼습니다. 거실에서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는 자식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솔직히 이런 자식들이 어디 있어? 맞아. 나 회사 동료도 명절에 시골 가기 너무 싫다고 명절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그러더라. 그러고 보면 언니도 대단해요. 저는 좋은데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어머님이 그래도 시집살이 안 시키시잖아. 아무튼간 우리 엄마는 복받았어. 불편해도 늘 와서 이렇게 자식들이 다 효도하니까. 생색내는 듯한 말에 구씨는 기가 찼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말을 듣고 배부른 소리한다 고 생각하겠지만 자식들이 정말 효자, 효녀라면 최소한 구씨가 그들에게 해준 것만큼 대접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뒤 구씨는 잠시 아들의 집을 들렀습니다. 대접이라는 단어를 다시 떠올리게 된 경험이었죠. 집에는 먹을 것도 없었고 애들은 숙제가 많다며 투덜댔습니다. 뭘 내오라고 한 적도 없는데 라는 태도를 숨기지 못한 며느리는 구씨가 방문하자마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자고 가실 거예요. 아니, 하도 반찬 타령해서 전해주려고 들렀어. 그제야 안심하는 표정을 짓는 아들과 며느리. 구씨는 밥상을 기대하지도 않았지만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아들이 말했던 효도라는 것인가 싶었죠. 결국 그날 밥 한 끼도 제대로 못 얻어먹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구씨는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편한 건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구씨에게는 무언가 달라졌다는 씁쓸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구씨도 자식들이 집에 오는 게 불편했지만 반대로 자식들 집에 가는 건 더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은 왜 자기들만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자식들이 뉴스에 나오는 패륜적인 행동을 하는 것도 아니었고 서로 사이가 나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자식이기에 분명히 이기적인 면이 있었습니다. 자식들은 부모는 늘 희생하는 게 당연하고 자신들을 위해 존재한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구씨가 자신들에게 해주는 모든 일이 구씨에게도 기쁨일 거라 착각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구씨는 이제 더 이상 그들의 착각에 끌려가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러다가는 죽을 때까지 자식들 대접만 하다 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마음먹고 나니 자식들과 조금 거리를 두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 다음 주에 애 엄마가 묵은지 좀 가지러 간다는데. 묵은지 얼마 없어. 그냥 사 먹어. 몰라요. 비싸대요. 명절을 얼마 앞두고 아들에게서 걸려온 전화. 구씨는 더 이상 자식들이 자신의 집에 들락날락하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반찬도 김치도 어지간하면 사서 먹어. 널린 게 반찬 가게잖니. 아무렴 엄마가 하는 것보다 맛없겠니? 그러자 아들은 무척 섭섭해했습니다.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듯 대꾸했죠. 진짜 이상하네요. 주변에 들어보면 다른 엄마들은 반찬도 가져다 주고 하지 말라 그래도 김장도 해준다는데 저희는 먹고 싶어도 못 먹네요. 남들에게 물어보세요. 자식들 먹이는 게 제일 행복하다고들 하잖아요. 언제까지 너희 먹을 것까지 내가 해야 하는 거야. 그렇게 힘든 것도 아니고 매일 가져가는 것도 아닌데요. 아들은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뭐 그건 알았어요. 근데 묵은지는 애 엄마가 꼭 엄마가 담근 걸로 가져와야 한대요. 그럼 명절에 가서 챙겨올게요. 또 명절 이야기를 꺼내는 아들의 말을 구씨가 막았습니다. 이번 명절에는 모임 말고 여행 가기로 했어. 여행을요? 그래, 여럿이서 같이 가기로 했어. 명절 요리는요? 안 해. 그러니 너희도 어디든 여행이라도 가든가. 아니면 집에서 너희끼리 오붓하게 있어. 아들은 기가 막힌다는 듯 몇 번이나 헛웃음을 지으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사실 여행 일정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저 집에서 편히 쉬고 싶었죠. 하지만 오지 말라고 하면 서운하네 어쩌네 잔소리만 들을 게 뻔해 하는 수 없이 작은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갑자기 웬 여행이야? 그럼 명절에 누구 집에서 모여야 되는데. 오빠가 너희 집으로 가겠다고 했어. 나도 시댁에 갔다가 돌아와서 또 손님 맞으려면 힘든데. 그럼 내가 가면 되잖아. 새언니가 안 된다잖아. 참나, 시켜 먹자고 해도 힘들다고 그러고. 그럼 그냥 따로 쉬면 되지. 안 그래도 그렇게 해야겠어. 나는 뭐 안 힘드나. 아무튼 새언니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려고 한다니까. 그건 딸도 마찬가지라는 걸 구씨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만 삼켰습니다. 그렇게 처음으로 혼자 보내는 명절. 세상 편했습니다. 밥도 평소처럼 간단하게 차려 먹고 거실에 앉아 비를 바라보고 있자니 몸도 마음도 편했습니다. 구씨는 아들과 딸이 각자 알아서 명절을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하며 소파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연휴 첫날 저녁 늦은 시간에 갑자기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려 깜짝 놀랐습니다. 삐삐삐 소리가 멈추고 문이 덜컥 열렸습니다. 구씨는 황급히 몸을 일으켰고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아들이었습니다. 엄마, 여행 안 가셨어요. 등 뒤로 땀이 삐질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뭐라고 둘러대야 할지 고민하며 입을 열려는데 아들이 먼저 인상을 쓰며 말했습니다. 여행 안 가신 거예요. 그럼 거짓말하신 거예요. 아들은 빈 김치통을 바닥에 내려놓고 거실에 앉으며 불만스러운 얼굴로 말을 이었습니다. 명절에 자식을 못 오게 하는 건 엄마밖에 없으실 것 같네요. 아니, 저희도 서로 집에 찾아가는 게 달갑지 않아서 안 모이기로 했다면서요. 그래도 엄마가 이러시는 건 좀 아니죠. 구씨는 당황스러웠지만 속으로는 억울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이제는 절도 음식도 안 하고 싶어. 몇 날 며칠 힘들고 내내 밥 차리고 치우고 이제 좀 그만하자. 지난번에도 말했잖아. 차라리 밖에서 사 먹자고 아니면 따로 여행을 다니자고. 그냥 하시는 말인 줄 알았죠. 그냥 하는 말이 어디 있어. 너희도 내가 가면 불편하잖아. 나도 그래. 밥 차리는 것도 이제 힘들고 자식도 집 떠나면 손님인데 매번 떠들썩하게 손님 맞는 게 편하겠어. 구씨는 바닥에 놓인 김치통을 가리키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김치도 좀 사 먹고 말이야. 그런 건 사 먹는다 쳐요. 그래도 명절에도 안 모이는 가족이 어디 있어요. 저희는 그러면 앞으로 어딜 가겠어요. 그래도 집이라고 찾아오는 건데. 아들의 말에 죄책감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그 죄책감 때문에 매번 고생을 감수하며 자식들을 맞이하는 건 이제 정말 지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더 이럴 자신도 없었습니다. 아들은 한숨을 내쉬며 나름 절충안을 제시했습니다. 음식 준비가 힘드시다는 거죠? 그럼 명절 음식은 각자 집에서 준비해서 가져오는 걸로 해요. 사오든 시켜 먹든 상관없어요. 엄마는 밥 차리지 마세요. 예전 같았으면 이런 제안에 좋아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구씨는 이미 혼자 조용히 있는 명절이 더 좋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각자 음식을 가져온다 해도 결국 그것들을 차리고 치우고 청소하는 건 구씨 몫일 게 뻔했습니다. 아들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모이는 건 엄마 집에서 해야죠. 구씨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 엉뚱한 생각이 반짝 떠올랐습니다. 차라리 자식들이 아예 못 찾아오도록 하면 어떨까. 집에 있어도 들이닥칠 거라면 오고 싶어도 못 오게 만들면 서운해할 일도 없잖아. 그날 아들을 보내고 난 뒤 구씨는 그 생각을 이웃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원룸으로 이사를 가야겠어. 원룸으로? 말이 돼.
왜 그런 생각을 하세요? 짐도 없고 혼자 사는데 작은 집에서 살면 좋지 뭐. 그래도 원룸은 좀 초라해 보이지 않을까요? 차라리 오피스텔로 가세요. 그게 느낌이 덜하잖아요. 이웃의 말에 구씨는 솔깃해졌습니다. 구씨는 여전히 자식들과 함께 살던 큰 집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혼자 살기에는 공간이 너무 넓었습니다. 청소를 하려면 허리가 아플 정도로 방 두 개는 아예 열어보지도 않은 상태였죠. 처음에는 오피스텔로 이사를 가겠다는 생각이 엉뚱한 것처럼 느껴졌지만 고민할수록 점점 좋은 아이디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혼자 살기에도 편리한 공간이었고 그렇게 되면 명절이고 뭐고 구씨 집에서 모이자는 소리도 하지 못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딸에게 이 이야기를 했을 때 딸은 경악하며 반발했습니다. 오피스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엄마가 거길 왜 가요? 왜 안 돼? 부동산에 물어보니까 자식들 시집장가 보내고 그렇게 지내는 분들 많다더라. 그건 그렇지만 무슨 일 있으면 우리가 갈 수도 있어야죠. 좁아서 어쩌냐고요. 애도 못 맡기고. 아니야. 마음 정했어. 청소하다 골병 날 것 같아서. 저기 대학병원 옆에 있는 오피스텔 알지? 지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거기 보고 왔어. 병원도 가깝고 너희가 나중에 나 병원 드나들게 되면 데려다 주는 것도 힘들잖아. 병원 이야기가 나오자 딸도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자식들이 오는 게 좋네, 싫으네 하다가는 서운하다는 소리를 들을 게 뻔했지만 집이 크다는 이유로 이사를 간다고 하니 딱히 반대할 명분도 없었습니다. 구씨 역시 자식들을 피해서 허름한 골방에 들어가 노년을 보내고 싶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환경이 좋고 건물도 깔끔하며 전망까지 좋은 오피스텔을 몇 군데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의 우려를 뒤로하고 몇 달 뒤 결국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았습니다. 아파트를 팔고 오피스텔로 옮기면서 차액이 생겨 경제적으로 여유를 느끼게 되었고 낡은 짐들을 정리하니 삶이 가벼워졌습니다. 위치적으로도 편리했고 청소는 십 분이면 끝났습니다. 무엇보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작은 공간이 구씨에게는 너무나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 김장은 안 하시겠죠? 아이고, 김장은 무슨 김장. 김치냉장고도 없애버렸어. 둘 데도 없고 여기 좁아서 배추를 어디다 깔아놓겠니? 그렇죠. 어쩌니 반찬도 이제는 사 먹어야겠네요. 그래, 부엌도 좁아서 요리도 힘드니 그냥 사 먹어. 알겠어요. 핑계가 참 좋았습니다. 딸도 이사 후에 한 번 집에 들렀지만 선뜻 손주를 맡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아이를 돌볼 환경이 되지 않는 게 이유였죠. 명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번에는 자식들끼리 절충을 해서 아들네 집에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이번 명절부터 저희 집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오실 거죠? 그래, 당일에 갔다가 저녁에 돌아올게. 구씨는 명절이 되어 자식들과 손주들의 얼굴을 보고 음식도 챙겨 먹은 뒤 저녁에는 편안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자식들이 고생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렇게 모이고 싶다는 사람들이 알아서 하게 두었습니다. 나중에 힘들면 결국 나가서 사 먹자는 말이 나올 테니까요. 진작 이렇게 할걸. 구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누군가는 속 시원히 너희 오는 게 싫다. 고말하지 왜 거짓말을 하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구씨는 자식들을 사랑했습니다. 다만 이제는 자식들 때문에 힘들고 원망하게 되는 일을 그만두고 싶었던 것입니다. 어쨌거나 자식들과 사이도 틀어지지 않았고 현재의 삶에도 매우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마음 상하는 일 없이 마무리된 진정한 해피엔딩이었습니다.